성경적 종말의식을 가지면 일상이 건강해질 것입니다. 언제는 모르고 어떻게는 아는데 성도에게는 종말이 어떻게 오는가? 성도는 어둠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둑처럼 임하지는 않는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도둑이 온 것처럼 당혹해 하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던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인 것처럼 우리는 당혹해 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에 속한 자인지를 분명히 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을 결정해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소속이 정확하게 정해지면 어떻게 살 것인가가 정해지는데 어떻게 살 것인지 분명히 하라고 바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칩니다. 왜 성도가 일상에서 승리하지 못할까요? 왜 성도의 삶이 세상에만 나가면 그렇게 무력할까요? 호신경을 우리가 차고 구원의 투구를 쓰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투 무장을 안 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세상에 나갈 때 해이하게 우리가 무장하지 않고 그냥 전쟁터에 나가면서 아무런 의식 없이 나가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깨어 있으면서 정신을 차리고 취하게 하는 밤의 문화에 우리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서 빛의 자녀의 소속감을 가지면서 깨어서 우리가 전투하는 그러한 성도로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종말은 우리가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하는 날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도들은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오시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말의식을 가지게 될 때 오늘 하루하루도 구원을 완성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겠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구원을 받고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 예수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힘을 써서 용기를 가져서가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예수를 통하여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체험보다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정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러분들 이 종말 사상 가운데서 건강한 종말의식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은요, 공동체의 격려로 이기는 것입니다. 치열한 삶을 우리가 전투하면서 세상에서 살고 있잖아요. 바깥 싸움이 치열할수록요, 공동체 내부에서는요, 격려가 넘쳐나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어둠이 더 깊어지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이 새해를 맞은 것처럼 새로운 하나님 나라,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기 위해서 종말을 준비하고 소망하며 그날을 기다리며 지금 여기에서 하루하루 종말의식을 가지고 일상을 승리하는 사랑하는 제자들 권속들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